요한계시록 십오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사도 요한은 증거장막의 성전이 열림을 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예정하신 심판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늘에 있는 장막의 성전으로부터 일곱 천사가 일곱 재난을 가지고 나옵니다. 일곱 천사들은 세마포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의와 성결을 상징하는 거룩한 제사장의 옷입니다. 또한 가슴에 금띠를 띠었으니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천사들로 하여금 이 땅의 세속한 비진리들을 심판하게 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저희가 내 발 아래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나로 전쟁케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로 내게 굴복케 하셨나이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칠 절 팔 절 본문입니다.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인하여 성전에 연기가 차게 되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일곱 대접재앙은 말씀의 세계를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요 이 땅의 교회들에 임한 시대적인 환난과 고통입니다. 일곱 대접을 땅에 쏟을 때마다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은 이제까지 드러나지 않았던 교회들이 또 다른 모습입니다. 이는 밤하늘을 가르는 천둥 번개에 의하여 어둠의 실체들이 드러나고 강풍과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피할 수 없는 기상이변과도 같습니다. 성전에 연기가 차게 되었다는 의미를 묵상합니다. 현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성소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는 동안 시내산에는 아무도 근접하지 못하였습니다. 백성들은 모세가 돌비를 들고 산에서 내려올 때에야 비로소 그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이 재앙들이 땅에 쏟아지는 동안 아무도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역대하 칠 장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이 그 전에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도다. 에스겔서 사십사 장입니다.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 사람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